자, 요 삼의 오 승이 A고 십육의 이 승이 B다라고 되는데 십이의 십 승을 우리가 표현하자라고 되는데 요 각각을 우리가 지금 자, 삼을 우리가 A의 오분의 일 승으로 보고요. 자, 요 이의 사 승이니까 요 이의 팔 승이죠. 이게 지금 이의 팔 승입니다. 이의 팔 승이고 그럼 여기서 이를 어떻게 볼 수 있냐면 B의 팔분의 일 승으로 볼 수 있겠네. 그지? 자, 이렇게 우리가 인수, 소인수별로 우리가 뽑아냈습니다. 이렇게 뽑아내 놓고요. 그 다음에 주어진 요 놈을 또 마찬가지로 뽑아내 줍니다. 자, 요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의 전체 십 승이 될 거니까, 아, 얘는 이의 이십 승 곱하기 삼의 십 승을 표현하자라는 거죠. 자, 이의 어떤 십 승, 요거의 십 승이죠. 어, 그럼 얘는 B의 팔분의 십 승 이렇게 들어갈 거고, 곱하기 그 다음에 삼의 십 승이니까 요거의 십 승 들어가는 거니까 A의 오분의 십 승 이렇게 들어가겠네. 그치? 이걸 좀 정리를 해주게 되면 A의 제곱 곱하기 B의 어떻게 돼요? 사분의 오 승 이렇게 되겠네. 그치? 여기에 답이 되는 거야. 알겠죠? 음.